이니스프리 유채꿀 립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사용해본 사람들은 보습력이 뛰어나고 발림성이 부드럽다고 입을 모아 말하더군요. 입술에 촉촉한 보호막을 씌워주는 느낌이 정말 좋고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에 최적의 아이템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은은한 꿀향이 기분 좋게 퍼지는데 너무 강하지 않아 남녀 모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스틱형으로 휴대도 간편해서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딱 좋답니다. 사용 후에는 각질 없이 매끈한 입술로 변신할 수 있어 립스틱이나 틴트를 바르기 전 베이스로도 완벽해요. 가성비 또한 훌륭해서 한번 구매하면 여러 개 사서 곳곳에 두고 사용하게 되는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이니스프리 유채꿀 립밤 한번 써보면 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바이오더마 아토덤 스틱 레브르 정말 대박이에요. 입술 보습력은 말할 것도 없이 최고예요. 겨울철에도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고 바르는 순간 부드럽게 녹아들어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무향이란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립스틱이나 틴트의 베이스로도 완벽해요. 4개 세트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휴대성이 좋으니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끈적임이 없어서 데일리 립밤으로 딱이에요. 특히 입술 각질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매일매일 촉촉하고 윤기나는 입술을 경험해보세요. 유리아쥬 오 떼르말 스틱 레브르 립밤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입술이 쉽게 건조해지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죠. 이 립밤은 발림성이 뛰어나고 보습력이 엄청나서 바르는 순간 촉촉함이 느껴져요. 특히 무향에 가까운 자연스러운 느낌이 매력적이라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답니다. 패키지도 깔끔하고 프랑스 감성이 느껴져서 소장 가치도 높아요. 아이와 함께 쓰기에도 적합하다는 점도 큰 장점. 99.6% 자연유래 성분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믿음이 가는 제품이에요. 겨울철은 물론이고 환절기에도 강력 추천합니다. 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하나는 집에, 하나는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좋겠네요. 모든 피부 타입에 잘 어울리는 유리아쥬 립밤으로 입술 건강을 지켜보세요.